안녕하세요. 보아입니다. 오늘은 네, 바로 아, 무서워. <laughs> 오늘은 네. <clears throat> 어우, 제가 어, 이 일차 해볼 건데요. 아, <clears throat> 해볼 건데요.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약간 코감기가 걸려갖고 약간 발음이 안 좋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어우, 자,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일단은 우리 집에서 모인 자원이 얼만지. 맞다, 나무곡괭이 있었지? 그래, 일단은 나무곡괭이로 여러분 자원을 일단 열심히 모읍시다. 지금은 자원이 가장 중요하다고? 제가 약간 코막힘이 있어갖고 <clears throat> 어어 아, 아, 아예요. 제가 약간 아예요 하는데도 발음이 이상한. 하, 여러분, 첫 판부터 일억이야? 첫 판부터 일억이 아니다. 첫 판부터 일억이 아니야. 나 첫 판부터 빡치기 싫어요. 첫, 파, 첫 판부터 빡치기 싫어요. 첫 판부터. 알았지? 첫 판부터. 나 빡치기 싫어. 나 화나게 하지 마. 알았지? 만약에 스카이그리드를 너무 열중하면 제 생각인데 고소공포증이 생길지도 몰라요. <laughs> 진짜 고소공포증이 생길지도 모릅니다. 계속 떨어지잖아요? 그럼 고소공포증이 생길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 조심하세요. 철은 아예 안돼 안돼 안돼. 아, 맞다. 철 귀한데. 얍! 역시 제가 어, 낙법의 달인이지 않습니까? 자갈도 어떨 때 필요할 수 있을 거야. 오, 나 개이득인데 진짜? 이번엔? 헐. 이젠 캐면 안 돼. 좋았어. 와, 나이스. 나이스. 와, 나 진짜 떨렸어. 아, 첫 방부터 제가 좀 캐리하죠.
딱 나무 곡괭이만 들고 갑시다. 어휴, 아유, 무서웠어, 너무. 또, 나 돌 캐러 갈 거야, 돌. 아, 저건 캐면 안 돼요. 왜냐면 저걸 캐면 아래로 떨어질 거고, 그러면 여기로 점프해도 약간 위험성이 많기 때문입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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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나 깜짝 놀랐잖아. 뭐 약간 뭔가 이상하다? 뭐지? 그래, 아닐 거야. 아, 올라갈 수 있어, 올라갈 수 있어. 나 왜 이래? 무한물 같잖니? 어디서 어른을 속이려고? 나 어른 아닌데. 아, 무서워, 진짜. 아, 저 땀나요. 땀나는데 확 떨어질 것 같아. 뭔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갑자기 가운데로 계속 인도됐지? 아, 무섭다. 노래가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지? 안 돼. 나 이런, 이런 불안한 노래 싫어. 인간극장 같은 거. 그래. 저번에 이제 스카이그리드 할 때 제가 하다가 이제 인간극장 노래 삭제할 뻔했어요. <laughs> 진짜 인간극장 노래만 나오면 뭔가, 어? 나 진짜, 진짜 아예 그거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니까요? 진짜 거짓이 아니고 진짜요. 아, 이 노래 뭐야. 이 노래 당장 삭제. 씨. 그래도 뭐 스플렁프금도 있어야지. 내가 좀만 더 올라가서 캡시다. 석탄 두 개나 있잖아. 석탄도 귀한 자원이에요. 밤에 이제 어둡잖아요. 그니까 그걸로, 요걸로, 어? 불도 밝히고 얼마나 좋아요? 어, 좋았어. 이제 캐는 겁니다. 석탄아, 안녕. 반가워. 우와. 잠깐만. 나 죽을 뻔했다, 알지? 와우! 낙법. 좋았어. 또 구하러 갑시다, 여러분. 제가 누굽니까? 모아입니다, 여러분.
맞다. 빨리 철 캐서 제가 철 곡괭이를 만들기보다는 cobblestone, cobblestone 생성기를 더 만들려고요. cobblestone 생성기가 양동이, 양동이 이제 그걸 떠야 되니까 그 뭐지? 용암이랑 물. 그니까 양동이가 필요합니다. 어, 다시 물은 저기 있으니까 괜찮아. 저기, 어, 여기도 손 닿는데 저기는 안 닿겠어? 일단은, 아, 지금 돌곡괭이 만들 생각부터 해. 야, 나 지금, 어, 떡 줄 생각은, 어, 아, 떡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지금 김칫국부터 먼저 마시고 있어. 그래, 떡 줄 거야. 그래, 떡 줄 거야. <clears throat> 제발 떡 주세요. <laughs> 떡 주세요. 안 그러면 죽일 거. <clears throat> 어, 저기 돌이다. 저기가 돌입니다. 숨 막혀. 어, 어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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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저 나무는 제가 안 캘 거예요. 저걸 캘 거야. 어, 어, 와, 진짜, 진짜, 씨, 진짜. 와, 뭐지? 나 신이었어? 방금, 방금. 음, 이 정도는 가볍지 뭐. 여러분, 저 돌곡괭이 만들었다가 한 번 잃어버린 사람이야. 그래, 추억은 이야기하지 말자. 나 브금이 안 나오니까 다시 틉시다. 약간 지금은 약간, 어, 잠만, 잠만, 나 숨 막혀. 어, 비 온다. 어, 기분 나빠져. <laughs> 괜찮아, 브금이 있으니까 기죽지 맙니다. 저기 돌 있다, 돌. 아, 여기 진짜, 진짜 빡쳐, 여기. 이거 되게 빡쳐. 딴, 따라따, 따라따, 따라따. 오, 이제 돌곡괭이를 만들 수 있는 날이 다가왔다. 브금 정리하다가 죽을 뻔.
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스카이그리드? 나한테 왜 그래? 그러면 안 돼. 그럼 못 써요. 떼찌 떼찌 할 거야. <laughs> 무서워. 진짜 떨려. 이왕이면 저기 양털까지 내려가 올라가서 캐자. 제발 빨리 올라가라. 용암 엘리베이터 만들 거야? 아, 진짜 숨 막혀. 어, 일단은 그래. 오케이. 좋았어. redstone을 착지하는 거야? 오, 와우, 와우, 와우. 머리 아파, 머리 아파. 안 봐요. 조약돌 톡. 그리고 계단도 블록으로 쓸 수 있죠, 여러분. 아, 낙법해야 될까, 이거? 어, 와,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, 나 낙법했다가 지금 죽을 뻔. 진짜 죽을 뻔. 어, 어머, 어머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 어, 어떡하지, 이거? 아, 제가 너무 자신만만했습니다, 여러분. 괜찮아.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캐면 좋았어. 좋았어. 천재적이야. 철은 무시하고 갑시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절대 안 돼. 나 죽어, 그럼. 오, 다행이다. 지금 다 모았어. 오케이. 그렇다면 여러분, 갑니다, 여러분. 드디어, 드디어 돌갱이를, 아, 돌곡괭이를 만들 수 있게 되었구나. 와, 정말 뿌듯하다. 자랑스럽다. 네가 자랑스럽구나. 내가 자랑스럽구나.